신년 새해를 맞이해서 월정사 또 전체 대중스님들이 바쁜 가운데 또 함께 이렇게 마음을 모아서 기도하는데 또 저도 함께 할 수 있어서 정말 행복한 시간이고, 또 더군다나 또 올 코로나 상황에서 맞이하는 겨울이라 또 더없이 또 춥고 또 힘들어하시고 또 어려우신 분들이 많은데 좀 더 그분들이 좀 더 희망을 잃지 않고 또 올 한 해 또 코로나 극복과 또 본인들의 행복을 위해서 잘 열심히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좋은 에너지를 얻기를 발원하면서 이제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. 저도 또한 이제 이렇게 하다 보니까 저도 행복해지고 또 저도 힘이 에너지를 받는 그런 느낌입니다.
아유, 제가 이게 목탁을 잡은 지가 참 오래간만인데, 그래서 1시간 하는 것도 조금 벅차긴 했어요. 저녁을 오늘 많이 <laughs> 먹어가지고 벅차긴 했는데, 또 부처님 전에 이렇게 발언 드리고 1시간 정말 부처님께 온전히 귀의한다는 그런 마음으로 하니까 너무나도 또 좋은 그런 1시간이었던 것 같고, 또 좀 벅차기도 했어요. 감격스럽기도 했고, 오래간만에 그런 염불에 또 동참을 해서 그런 것 같기도 해요. 느낌이. 새해에는 정말 모든 분들이 전 세계가 그렇다 보니까 각 또 개인 사적으로도 그렇고 이 시대를 살아가는 사람들이 정말 힘든 시절이잖아요. 또 가까운데 정말 사랑하는 사람을 또 보냈을 수도 있고, 그래서 그런 가슴 아픈 상처들이 빨리 치유됐으면 좋겠고, 또 정말 어려운 시절이니까 옆에 있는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해주는, 그리고 옆에 있는 사람들, 이 공동체를 위해서 배려하는 그런 마음을 꼭 좀 가져주셔서 그런 서로에게 따뜻한 마음들이 이 코로나를 극복하는데 정말 필요한 힘이거든요. 그 마음들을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고맙습니다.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아니 뭐 부처님 전에서 기도를 하니까 그래도 숨어 있었던 신심이 다시 겉으로 드러나고 참 좋았습니다.
아, 그러셨습니까?
아유, 사람들이 그래도 많이 호응을 해주셔가지고 아주 이 프로그램을 참 잘 기획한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
그냥 마음껏 석가모니불 정근을 하니까 모든 것이 다 놓여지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너무 깨끗하고 맑고 그런 것 같아요.
어.
개성이라고 할 건 없고요. 그냥 조용히 뭐 차분하게 그 정도 느낌인 것 같은데.
네. 네. 아, 네.
늘 건강하시고 또 이렇게 한 해를 또 이렇게 기도로 시작을 했습니다. 저희 월정사도 그렇고 같이 참여한 뭐 보살님들, 불자님들이 같이 참여를 해주셨는데, 이런 마음을 올 한 해 끝까지 잃지 않고 좀 잘 살아갔으면 하는 마음입니다.
처음 시작할 때 좀 약간 좀 기분이 좋으면서 약간 내가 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을 시작을 하는데, 근데 해보니까 원래 그대로 있더라고요. 옛날에 해봤던 거. 우리 지금 명상하든지 기도를 하든지, 예, 저는 다른 사람들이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지만 저는 모든 걸 다 내려놓고 그냥 그 순간에 내가 지금 뭐 하고 있는지 거기만 집중하면서 기도하는데, 예, 그래서 그렇게 하면 다들 아마 많이 도움이 될 거예요. 스트레스 받는 거, 뭐 여러 가지 생각이, 모든 생각이 다 없어지니까 그 순간에, 예, 그런 한 마음으로 일심으로 하면 됩니다.
많이 받으십시오. 됐죠? <laughs> 아니 왜? 그만해도 된다 그랬잖아.
<laughs> 어떠셨어요? 기도 오랜만에 하셨어요?
어, 아, 예.
아니면은 늘 하시는 기도십니까?
아, 오랜만에 했습니다. 예.
오랜만에 하셨어요?
예.
어떠셨습니까, 스님?
아, 좋았습니다. 예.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
나중에 이렇게 영상 나오면 스님 후회하시면.
아, 괜찮아요.
<laughs>
<laughs> 후회란 없어요.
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. 그리고 건강하시고, 그리고 행복하시고, 예, 소원 성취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